저기 저 남극의 얼음이 서울 한복판에 밀려오더니 그날부터 길동이네 집엔 바람 잘 날이 없게 되었어요. 왜냐고요? 그 얼음 속에 아기 공룡이 들어있었는데 다 그 녀석 때문이지요. 그 아기 공룡이란 녀석을 제가 한번 소개해 볼 테니 잘 들어보세요. 초록빛 아기 공룡 빙하 타고 내려와 친구를 만났지만 1억 년 전 옛날이 너무나 그리워. 엄마 생각 날 때는 슬픔에 잠기지만 포기하지 않아. 엄마 찾아 떠날 거야. 동그란 하얀 코에 귀여운 말썽장이 둘리. 외로운 둘리는 귀여운 아기 공룡, 아기 공룡 둘리는 초능력 내 친구. 외로운 둘리는 귀여운 아기 공룡, 아기 공룡 둘리는 초능력 제주꾼. 둘리는 너무나 귀여운 말썽꾸러기예요. <laughs> 말썽꾸러기예요. 그런데 이 녀석이 얼음덩이에 맞았는지 부딪혔는지 아니 빙하 속에서 자다가 꽁꽁 얼어서인지 몸이 전부 초록색에다가 혀는 반쯤 깨물고 미운짓만 골라왔는데 그래도 곰이 구르는 재주는 있다고 요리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한다고 하네요. 도대체 무슨 요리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짜장면 짬뽕 볶음밥 울면 탕수육 깐풍기 팔보채.
오.
짜장면 짬뽕은 엄마가 외출하실 때 아주 가끔 시켜주시는 건데 중국 요리, 일본 요리 다 맛있다지만 둘리는 우리 입맛에 꼭 맞는 된장찌개, 김치찌개를 제일 잘 만든다고 하네요. 그건 그렇고 길동이네 집엔 바람 잘 날이 없는 이유는 둘리란 녀석이 이 집에 와서 하는 행동들 때문이에요. 냉동실에 들어가 있기 얼음 과자 훔쳐먹고 꼬리로 얼굴치기, 접시 돌리다 깨트려 먹기, 길동이 밥에 모약 뿌리기, 꼬박꼬박 말대꾸에 쫓아내도 쫓아내도 또 들어오고 친구란 친구는 다 데려오기!
다 내려오기.
서커스단에서 도망친 또친가 망친가하고 타임머신 고장으로 지구에 뚝 떨어진 사이코 도우너인가 도너스인가 모두 다 데려와서 말썽을 부리니 길동이가 가만히 있을 리가 있나요?
동우야, 복합 다 썼어?
너 이 녀석 나가 나가! 집안은 온통 난장판 시장판. 여기가 동물원인지 사람 사는 집인지 니들이 지구에 온 건지 내가 외계에 간 건지 주인은 나인지 둘인지 알 수가 없네. 허구헌날 사고치고 속썩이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나가. 모두 다 나가! 무정하고 인정 없는 길동 아저씨, 집도 절도 부모도 없는 불쌍한 우리들을 어찌 이리 쫓아내시오. 둘리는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둘리가 울자 또치도 울고 도너우도 울고 순식간에 울음바다가 되어버렸지요. 그러자 길동이는 미안한 마음에 어쩔 줄을 모르게 되었어요. 이게 아닌데. 얘들아 미안해. 울지 마. 화내서 미안해. 앞으로는 너 서로 더 이해하고 아껴주며 살자. 응? 이제 그만 또. 말썽꾸러기 아기 공룡 귀여운 나의 친구 둘리는 친구들과 사랑하며 살아가요. 때로는 힘이 들어 다투기도 하지만 언젠가는 엄마 찾아 다 함께 떠날 거야. 우주의 평화를 지키러 다 함께 떠날 거야. 끝.